Okay.
Do you know how long the video is going to be?
Where's my... I don't know how to edit all, you know.
Oh, yeah. You're going to upload it tonight.
Yeah. No. Maybe. <laughs> Maybe on Thursday or maybe Sunday. I don't know.
Okay, these are going to take my drink.
Oh, I'm sorry.
No, you're not. <laughs> I'm just joking.
How did you know?
<laughs>
<laughs> To be honest, the tapioca is not that good though.
No?
Gonna fix it like this. Then it's okay.
Yeah, it's okay.
All right. This, like this. So people don't know. <laughs>
Hello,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버블티 포장해서 마켓홀 근처에 앉아서 Q&A 영상을 찍으려고 왔는데요. 사실 그 Q&A 영상을 하나 찍기는 찍었었는데 집 안에서 근데 좀 잘 안 나와서 시험도 끝나고 이제 좀 바빠지기 전에 한번 Q&A 영상을 찍어보려고 왔어요. 여러분이 생활비, 집세 관련으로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막 적어왔어요. 준비를 해왔는데 저기 교회 보이네요. 근데 이거는 절대 모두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각자 먹는 양이 다르고 각자 쓰는 게 다르고 또 돌아다니는 횟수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이게 딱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참고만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아 그래 나는 이 정도 더 쓸 것 같다 하시는 부분만 좀 보충하셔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Q&A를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면 음식, 교통비, 집세는 좀 더 자세하게 다룰게요. 조금 이따가 마지막쯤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핸드폰 요금, 이거에 대해서 제 기준에 보통 나올 법한 금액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쓰는 그 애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위플머니라는 앱인데 제가 이걸 통해서 정말 10센트도 놓치지 않고 모두 기록해요. 저 예를 들면 맥도날드에 있는 50센트 화장실을 이용할 때에도 50센트를 썼다. 그 앱에 다 기록을 해요. 그냥 거기에 기록된 저의 지난 2년간 생활비용 이런 것들을 쉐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러면은 일단 식비. 네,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식비라는 거는 알버트하인이나 덜크 아니면 알디, 리들 이런 데 가서 식재료를 사는 거. 제가 제 애플리케이션을 싹싹 다 뒤져봤을 때 보통 평균적으로 못 나오면 150 정도, 그리고 좀 그냥 썼다. 예, 그냥 걱정 없이 먹고 뭐 그랬다. 그러면은 200유로 정도까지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150에서 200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교통비는 저는 교통비를 한 번 충전할 때 50유로씩 충전을 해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그렇게 해서 그냥 신경 안 쓰고 쓰다가 부족하다고 하면 또 50유로. 근데 제가 참고로 아시겠지만 자전거를 이용을 해요. 오늘도 자전거 타고 여기 왔는데 그런 것도 좀 참고로 하세요. 자전거를 쓸 것이냐, 자전거를 안 쓰고 지하철 트램만 이용할 것이냐, 그런 것들도 좀 염두에 주셔야 돼요. 만약에 그 100유로를 충전한 달은 약간 그런 거일 거예요. 제가 그 달에 암스테르담을 갔다든지 뭐 아니면은 어디 다른 데를 친구 보러 기차를 타고 어디 다른 데를 갔다든지, 그런 경우에 이제 한 번 더 50유로를 충전하느라 100유로가 찍힌 것 같습니다. 이 말이 그 한 달에 기차값까지 해서 교통비로만 100유로를 썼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충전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집세는 제가 좀 이따 구체적으로 이런 집 학생 숙소는 이 정도, 스튜디오는 이 정도, 이러이러한 집은 이 정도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보험비, 네, 보험비도 빠질 수가 없는데 사실 정말 그러면 안 되는데 제가 아는 친구 중에 보험비를 안 들고 있는 친구도 있었어요. 지금 들었는지 모르겠네. 잘 지내니? 근데 그럼 안 되고요. 보험을 드는 게 기본입니다. 일할 때, 네, 한 푼이라도 여기에서 버는 게 있다. 그러면 무조건 그 basic insurance 그거를 들어야 됩니다. 그 일반 보험이라고 그거를 꼭 드셔야 되고요. 그게 좀 비싸요. 제가 들고 있는 basic insurance 그거는 123.83유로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124유로를 한 달에 내고 있는 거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그런 게 있어요. 보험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험 보조금을 신청하시면 월마다 107유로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보험 보조금을 받으면은 17유로, 많이 내봤자 20유로 정도 월마다 보험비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만 오실 때부터 일반 보험비를 내시지는 않을 거잖아요. 네, 그쵸. 제가 여기 왔을 때는 AON이라는 학생 보험을 들면서 왔었었는데 학생 보험비는 그 당시에 1년에 420유로? 470? 뭐 이랬어요. 그래서 500유로 미만 1년으로. 근데 좀 비싸죠. 그래도. 그리고 핸드폰 요금. 네, 핸드폰 요금은 처음 오시면 핸드폰을 바로 개통 못 하시니까 아마 유심칩만 사서 이용을 하실 거예요. 그 비용이 대략 전 그걸 이용했어요. 15유로짜리, 그게 아마 3기가짜리였나 5기가짜리였나 였는데 그거 15유로짜리를 썼었습니다. 폰 서비스 개통을 하면서 저는 뭘 이용했냐면 보다폰 26유로짜리 5기가 그거 이용했어요. 현재는 여러분 학교를 안 가잖아요. 또 그것도 고려하셔야 돼요. 다 온라인이잖아요. 밖에 나갈 일도 별로 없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다운그레이드 했어요. 새로 1년치 또 계약해야 될 때 제가 그때 바꿨거든요. 만약에 계약 기간 중간에 다운그레이드하고 그러시면은 추가 요금을 내실 수도 있어요. 그 이제 체인지 한다는 요금 뭐 그런 게 또 있거든요. 거지 같죠. 그래서 웬만하면 초반에 아, 내가 정말 이 정도 쓰겠다 이런 걸 좀 잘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18유로짜리 3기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1기가를 서비스로 더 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4기가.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제가 위플머니에 기록된 저의 생활비를 좀 쉐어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기록은 2019년 8월이고 아시다시피 이거는 이제 코로롱 전이죠. 그리고 제가 처음 네덜란드에 온 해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그 초기 비용을 잘 나타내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식재료는 좀 무시해 주세요. 왜냐면 제가 이때 일주일 반 정도 외국인 친구들 보러 독일이랑 스페인을 갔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네 집에서 먹고 자면서 당연히 장을 안 봤기 때문에 그래서 네, 식재료가 이만큼 밖에 안 나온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식비가 더 나왔죠. 생필품을 좀 봐주실게요. 생필품 이게 무슨 얘기냐? 아마 세제, 후라이팬이라던가 정말 초기에 도착해서 사야 될 것들, 뭐 칼도 사고 도마도 사고 뭐 많이 있잖아요. 수저 뭐 이런 거, 그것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침구류도 여기 들어갈 거고요. 저는 학생 숙소에서 50유로짜리 침구 세트를 팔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침구 세트를 샀었어요. 그리고 주로 이케아 가서 이것저것 샀었고요. 아무튼 이때가 끝이 아닙니다. 9월까지는 계속 초기 비용 같은 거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생필품이 300유로 넘게 나왔네요. 엄청 많이 나왔죠. 아무튼 네, 여기에서 중요한 건 생필품. 다음 9월인데 네, 드디어 숙소 비용 나왔죠. 그때 당시 정말 작은 닭장 같은 그 정말 제일 작은 학생 숙소 비용이 418유로였어요. 그러니까 420유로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식재료를 참고해 주시면 돼요. 170유로 나왔네요. 교육 이거는 네, 그 책값입니다. 아, 여러분 저 이것 좀 언급 잠깐 할게요. 여기 책이 정말 비싸고요. 학교마다 교재가 다 다르겠지만 아무튼 무슨 책이든 간에 정말 비쌉니다. 뭐 얇은 책도 30유로 막 이래요. 전 개인적으로 책을 안 사고 그냥 온라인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필요한 것만 대충 참고하면서 그렇게 책을 안 사고 있어요. 그닥 그렇게 책이 필요한 적이 없었어요. 웬만하면 파워포인트 위주로 가고 언어 수업은 사요. 언어 수업은 교재 가지고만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교육 비용 여기 150유로 가까이가 고작 책 몇 권 사는 비용이었다는 거. 교통비 87유로 나왔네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때 어디 갔거나 그때쯤엔 새 친구 사귄다고 학교 친구들이랑 지하철 이용하면서 저 혼자라면 걸어 다녔을 거리를 친구들이랑 다니느라 따라간다고 지하철 이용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이렇게 교통비가 나온 것 같고요. 식비는 이제 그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 먹고 논다고 따라다니면서 쓴 비용 같은데 그렇게 식비가 있었네요. 그리고 이제 주목하실 게 2020년 4월. 아시다시피 코로롱이 터지고 학교에 더 이상 나가지 않은 달인데요. 이때 이제 보시면 식비 이런 거 없고 식재료가 조금 올랐죠? 180유로 정도. 왜냐면 집에서 해먹기만 하니까 180유로 정도 나왔어요. 통신비 26유로. 이땐 특별히 지출이랄 게 없죠. 그렇게 크게 큰 지출이 없는 월이었고 2020년 5월도 마찬가지예요. 식재료 170유로, 교통비 보시다시피 없죠. 왜냐면 어딜 가질 않으니까. 이제 아이고 옆에서 꼬맹이들이 꼬맹이라고 하기에 좀 큰데 제가 여기서 언급하지 않는 월들은 왜 뺐냐면 좀 특별한 이벤트들이 있어서 뺀 거예요. 예를 들면 여행을 갔다던가. 근데 그런 거 이제 섞여 있으면 좀 아까 8월 소개한 것처럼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뺐고 1, 2월, 3월 이것도 그냥 뺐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좀 많이 안 먹었어요. 정말 많이 안 먹었을 때라서 식재료가 무려 110유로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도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뺐습니다. 그리고 7, 8월, 2020년에 7, 8월은 왜 뺐냐면 이사를 갔기 때문이죠. 이사 가면서 식재료보다 식비가 좀 더 나올 수 있고요. 왜냐면 냉장고를 비운다고 아무튼 식재료가 좀 정상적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뺐어요. 꼬맹이들이 딴 데 갔네요. <laughs> 그래서 2020년 9월이 되었습니다. 숙소 비용 그 당시 그 끔찍한 <laughs> 쉐어하우스가 550유로짜리였어요. 물론 그 친구들 아니었으면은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는데 하메를 잘못 만났죠. 그 숙소가 550유로짜리였고 보험료 277까지나 나왔는데 이거는요 두 달치를 낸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100 얼마 나온다고 했죠. 그거입니다. 식비, 와, 무슨 일이죠? 183?
잠깐만, 너 이때 180유로 썼다고? 무슨 일이지? 저 보통 식비 이렇게 안 씁니다. 네, 안 쓰고요. 식재료, 네, 평범하게 170유로 나왔고요. 옷을 샀네요. 네, 뭐가 그렇게 갖고 싶었을까요? 아, 이거 그거네요. 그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홀리스터 가가지고 두꺼운 그 스웨터 같은 거 뭐 샀잖아요. 그거 춥다고 갈색깔 뭐 샀었는데 잘 입고, 네, 그 추위를 견뎠다는. 아니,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이가 없네. 그 정도 춥고 그런 하메들이랑 사는데 550유로였다는 건, 네, 좀 그래도 뭐 좋은 추억이, 좋은 교통비, 네, 말씀드린 대로 50유로 충전을 했던 월이네요. 이때까지만 해도 통신비 26유로짜리를 이용하고 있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저의 생활비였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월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런저런 질문을 남겨주셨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월세 얘기였어요. 또 월세에 관한 답변을 드리긴 드렸어요. 이제 급하신 것 같아서 그게 꽤 괜찮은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걸 좀 캡처해 왔는데 월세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 학생 숙소 2인이 닭장 같은 한 집에 각방 하나씩, 이게 420유로 정도, 빌딩 하나에 그 집이 막 안에 다닥다닥다닥 이렇게 학생 숙소가 되어 있는데 부엌이라고 하기 좀 민망할 정도로 그냥 복도 같은 데에 이렇게 요리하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명이 요리하고 있으면 다른 한 명이 요리를 못해요. 제일 저렴한 그런 학생 숙소를 이용했었는데
율규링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율규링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새는 또 모르죠. 코로롱 때문에 더 저렴해졌는지 아니면 혹은 시간 지났다고 이제 올랐는지. 학생 숙소 2, 3인이 한 집에 각방 하나씩, 그러니까 정말 그냥 평범한 2, 3인이 사는 정상적인 그런 숙소는 제가 전에 알아봤을 때 500에서 550유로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 일본인 친구가 그런 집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550유로짜리 학생 숙소에서 살고 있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집도 되게 넓고 그리고 각 방이 되게 컸어요. 샤워실, toilet 이것도 각각 꽤 괜찮은 크기였어요. 우트렉이라든지 암스테르담의 학생 숙소는 또 다를 수가 있죠. 더 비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로테르담에 있는 SSH라는 하우스 에이전시 기준이라는 거. 네. 물론 또 바뀌었을 수가 있고요. 이게 벌써 거의 2년 전 네, 가격이니까. 그리고 이제 쉐어하우스, 이제 제가 과연 이런 거를 보통 비용이다 하면서 설명을 드려도 괜찮을지, 왜냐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쉐어하우스 세 4명이 한 집에서 방 하나, 이게 450유로에서 600유로까지 정도, 혹은 650까지도 네, 싹 가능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좀 값이 다양하냐? 그 이유는 정말 다양한 집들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450유로 이거는 정말 그 집 컨디션이 안 좋은 겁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거 하나 언급해도 될지, 제 더치 친구들도 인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우드플레인 근처 강 건너서 남쪽 부근이 조금 치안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아무튼 그 지역이 그쪽쯤이 좀 집값이 저렴해요. 자, 이건 조금 약간 특정 그 컨디션인데 부잣집 가족이 내놓은 예쁜 방 하나. <laughs> 네, 집도 되게 이쁘고 넓고 부잣집이고 막 잘 이렇게 뭔가 갖추어져 있고, 네, 집 분위기도 예쁘고 동네도 괜찮은 그런 부잣집 가족이 내놓은 예쁜 방 하나. 말하자면 뭐 약간 에어비앤비 느낌이죠. 600에서 650유로 정도 할 수도 있습니다. 스튜디오 700, 그리고 그 끝은 어딘가. 네, 스튜디오 700부터 뭐 물론 더 저렴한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사실 뭐 파라리우스나 아니면은 카머넷 뭐 이런 데를 집중적으로 뒤져본 적이 없어요. 뒤져보기는 했는데 너무 이제 좋은 집을 찾기 힘들었고 너무 많아서, 게다가 거기서는 이제 viewing을 허용하거든요. 근데 일일이 다 그 viewing을 다닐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라든지 거기까지 다 뒤져봤더라면. 네, 아무튼 그래서 집은, 여러분, 집은 정말 다양하답니다. 그리고 운도 따라줘야 돼요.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학생들은 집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 스튜디오에 사신다면. 근데 그 조건이 좀 있어요. 23세 이상의 분들은 752유로 이하의 스튜디오를 구하시면 하우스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데, 반드시 스튜디오를 살게 되시면 하우스 보조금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생활비, 월세 얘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밖에서 막 이렇게 사람들이 피크닉하는 중간에 이러고 앉아서 얘기를 하느라 좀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옆에 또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네. <laughs> I said you're waiting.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Yeah, I know. I know. <laughs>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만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코로롱 조심하시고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꿈 꾸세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뿅.